시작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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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! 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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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시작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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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어, 들어왔다. 어, 마크방이 좀 가까운 데 내려주지. 음. 이 들어가자마자 싸우고 있어. Don't shoot me. Don't shoot me, please. Please don't shoot me. I'm new. I'm new. Please don't shoot me. I don't have money. No, please. I don't have money. 아! 내 앞에서 총소리 나잖아. 이걸 어떻게 뛰어가. 유다이 할 것 같은데. Don't shoot me. I'm newbie. I'm 도끼런. 너가 날 쏴봤자 좋은 건 dog tag밖에 없다고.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오직 저거 뭐지? 부목밖에 없어. Please don't shoot me. Please don't shoot me. 들키진 않겠지만 이러다가 또 쏘면 깜짝 놀란다고. 컴퓨터 없나? 여기에 막 갑자기 C케이스가 뜰 일은 없지만 grenade 좋아. 오, please, please, please. Run away. Run away, run away. Run. I want going 마크방. Please. 어우. 아! 아니 뭐야 이게 사방에서 총 쏘고. 아. Please don't shoot me. Please don't shoot me. Please don't shoot me. Please don't shoot me. I like 마크방. I like 마크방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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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n sound, gun sound. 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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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'm 도끼런. Please don't kill me. Please, please, please. I'm 도끼런. 아.
또락스. 뭔지는 보자. 피비엠? 피비엠이 제일 좋은 탄 아니야? 구탄 중에 구일팔이었나? 아, 돈 없다고요. 이거, 이거 얼마지? 아, 구천 원밖에 안 하네. Therapist. Oh, why? Why buy 오천 원? 아, Scav. 오케이, Scav. 이걸로 나는 리저브를 가겠어. Reserve 가서 날 죽인 애들을 다 죽일 거야. 으하하하하하. 삼십 분이면은 이거 좋은 탄 아니야? 딱 봐도 좋아 보이는데. 잠깐만, 저거 탄 뭐야 지금? 티 사오엠 칠육이삼구 티 사오엠 쭉 따라가면은 어, 좋네. 그래도 나쁘진 않네. 음. 아까 내가 저 마크방 쪽에서 죽었기 때문에 이쪽쯤에 분명히 있을 거야. 자리야. 어. 원래 닫혀있나? 아무것도. <clears throat> 열었네? 퓨즈. 램. 램 별로 안 비싸. 뭐야 이거. <clears throat> 컴퓨터. 그래픽카드, 그래픽카드, 그래픽카드. 안 들었어. 씨피유. 씨피유. 그래픽카드, 그래픽카드, 그래픽카드. 제발 그래픽카드. 아이 진짜. 아이. 두 칸이길래 그래픽카드인 줄 알았는데. 왜 weapon case 이건 못 가져가. 흐, 어, 이거 뭐야? 좋아 보이는데? 이게 뭐야? 공간 없다 이제. 어디로 탈출해야지? Heating pipe 있나? 제발 있어라. 어? 아, 어디로 가야지? Bye. 솔맨으로 가야겠다. 오! 폭파!
왜 때려? 뽀뽀뽀뽀뽀뽀.
아빠, 이사 가지 마.
바이바이. 회사 안 가.
빨리 가고 다 와요.
누가 그래? 오빠 학교 가지. 회사 안 가. 한 발도 안 쏴보고 서바이브도 나오면 좋겠다. 정말 좋겠네. 에, 정말 좋겠네. 에야. 두루루룬.